어, 에이, 뭐야 이거. 아, 바이크마트에서 또 세일한다고 그러. 어, 뭐야, 자꾸 문자 와 이거. 씨. 아, 세일하면 써, 씨. 아, 뭐, 어, 피곤해. 슈퍼세일 이십 회 삼월 이십일부터 삼월 이십오일까지. 어, 청바지 싸다 이거. 오, 육만 얼마? 바이크용 청바지가 사만 팔천 원? 오, 육만 원 아니네. 장갑이 이만 구천 원. 오씨, 오, 좋다. 바이크 마트가, 아, 세일 많이 하네. 아, 세일. 아이고, 또 살 게 또 생기겠구나. 또 뭐야? 룰렛 게임? 오, 자전거 준다고? 이백만 원 상당의 전기자전거. 오, 에스엔에스. 아, 아, 바이크마트 또 가입해야 되나? 가입해갖고 삼월 이십일일이면 한참 남았네. 아유, 그나마 온라인으로 해서 삼월 이십일 날에 어, 몇 개 사야 되겠다 이거. 슈퍼 세일 특별 룰렛 이벤트. 예? 내가 뽑는다고? 내가 추첨해 이거?
내가 추첨한다고? <laughs> 사월 일일 날에 내가 추첨해. 그러면 나는 참여할 수 없다는 거잖아, 이거. 안 해, 씨, 안 해. 나도, 나도 참여해야지. 그래, 공평하지. 아, 김대리한테 하, 나도 참여시켜달라고 해야 되겠다. 백 명한테, 백 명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열 시부터 시작하니까 땡 하면 내가 제일 먼저야. <laughs> 내가 추첨하니까 어, 더 유리하겠다. <laughs> 전기자전거, 아, 좋겠다. 삼월 이십일 날에, 아유, 이십일일 날에 또 아침부터, 아유, 에스엔에스에다가 올려야 되겠다. 아이고. 어씨, 바이크마트 세일 많이 하는데, 이거 좋네. 그래도 계속. <laughs>